아, 네. 아, 안녕하세요. 슬리피입니다. 피리예요.
완전 귀여워. 아, 우리 강아지 귀병이 너무 심해가지고.
아, 보통 요즘에는 혼자 사시는 분들이 많이 데리고 와서 유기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혼자 사시지 않더라도 반려견을 처음 데려올 때는 그러니까 많이 생각을 했으면 좋겠어요. 짧게 가볍게는 아니고 굉장히 큰 일이다. 이 가족이 생기는 거니까. 네, 안녕하세요. 슬리피입니다. 어, 제가 패티켓 홍보대사가 됐는데요. 많이 모자라지만 제가 그래도 조금이나마 많은 분들에게 패티켓을 많이 알리고 패티켓이 굉장히 좋은 것이다 이렇게 홍보할 수 있게 많이 도와주셨으면 좋겠고요. 뉴스원 해피펫 아, 많이 구독해 주세요. 어, 많은 정보들이 있습니다. 아주 좋은 정보들이 있고요. 피리도 나옵니다. 피리도 나오죠. 많이 구독해 주시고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우리나라 보호자분들께서 가장 모자라다고 생각하는 게 전 이거예요. 일방향 소통만 해요. 강아지에 대해서 아는 게 별로 없으니까 내 생각대로만 얘를 생각하고요. 얘한테 뭐 하라고만 얘기해요. 분명히 우리 반려견 애들은 뭔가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걸 받아들이지 않아요. 사람들은 항상 이렇게 생각을 하죠. 우리 개는 왜 항상 내 말을 안 듣지? 라고 생각을 하고, 개들은 뭐라고 생각할까요? 엄마 아빠는 왜 항상 화만 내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가장 기본적으로 소통하는 방법 중에 하나를 이거라고 봐요. 보세요. 이걸 오 초의 법칙이라고 하거든요.
산책하는 강아지를 보면 굉장히 만지고 싶거든요. 어. 근데 이러면 안 돼요. 주인분께 먼저 저 강아지 좀 한번 만져도 될까요?
만져도 될까요?
이렇게 물어본 다음에 만질 때도 되게 상냥하게 조심조심.
갑자기 조심히. 조심히. 애가 놀랄 수도 있으니까. 애가 먼저 다가올 수 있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뉴스원 해피펫 화이팅!